안녕하세요, 배짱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신 퀄컴과 ASML 차트를 분석해 매매 타점을 잡아보겠습니다. 퀄컴은 미국의 무선통신 개발 기업으로 우리에겐 삼성 휴대폰에 들어가는 에이피인 스냅드래곤이 가장 익숙합니다. 최근 휘청이고 있는 인텔 인수설까지 나오고 있는 만큼 퀄컴은 탄탄한 기업입니다. 하지만 주가는 녹록치 않습니다. 최고점을 찍고 가파른 하락을 보여줬는데 추세의 중간선마저 뚫리며 하락하였습니다. 이에 자연스럽게 타점은 추세의 하단선에서 나오겠습니다. 대략 백이십 달러대가 되겠네요. 그리고 추세의 중간선에서 일 차 매도 타점이 나오고 저항 구간인 이백십칠 달러와 이백삼십 달러에서 추가 매도 타점이 나오겠습니다. 다만 여기까지 가려면 내년 초까지는 가야 하기 때문에 그때의 차트 상황을 보고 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에스엠엘은 반도체 제조용 장치를 만드는 네덜란드의 기업입니다. 퀄컴과 유사한 차트를 보이고 있어서 비슷한 매매 전략을 구상할 수 있습니다. 추세의 하단선에서 매수하여 중간선에서 일 차 매도 타점이 나오고 저항 구간인 구백오십팔 유로와 천이십 유로에서 추가 매도 타점이 나오겠습니다. 두 종목 모두 추세를 벗어날 경우 손절을 하고 추세 안으로 들어왔을 때 다시 포지션을 잡는 것이 좋겠습니다. 삼성전자도 그렇고 여러 굴지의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가 많이 휘청이는 모습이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감사합니다.